한 번도 간지럼이란 걸 타본 적이 없는 우리 고수님이신데요.
언제 그래?
만세! 만세! 자, 만세 한 상태에서 자, 웃음을 멈추고 자, 준비하겠습니다.
안해주면 안 돼서.
준비됐나요? 네, 자, 합니다. 1단계.
얼굴을 봐야죠.
1단계 통과했습니다. 2단계 겨드랑이죠, 겨드랑이.
눈 감고 해도 돼.
우와, 우와, 우와.
지금 같이 안고 있어요, 지금.
이게 2단계죠. 3단계는 제일 간지럽다는 여기죠, 여기. 여기 보이죠?
찌찌.
여기가 제일 간지럽거든요, 여기가.
찌찌, 찌찌.
하웅! 하웅!
응? 하?
그 다음에 4단계 휘비고, 휘비고, 하하하하, 휘비고, 하하하하, 휘비고.
하고 있는 거예요?
와, 역시 고수예요. 마지막 5단계입니다, 5단계. 자, 눈 감아보세요. 자, 이걸 참을 수 있나 모르겠네요. 우리 감지름 타기에서 하수죠, 하수.
하수가 뭐예요?
고수는 좋은 거고, 하수는 그냥 바람만 불어도 웃는다는 하수죠, 하수.
안 돼.
하나, 둘, 셋. 히비고. 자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네가 웃겨 하면 어떡해? 아빠 꾸추뽕 할 거야.
예.
이야. 아, 뭔가 이야. 얼굴만 보이잖아. 어, 누나 얼굴. 아유, 나 하지 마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. 가가. 가가. 저 공룡을 잡으란다.
내 뒤에.
저거 금은 아니겠죠? 저 금이야.
어,
가짜 금이죠.
금이래. 순금.
옛날에는 금이었지만 지금은 금 아니죠.
금이지.
지금도?
어.
지금도?
어.
그러면 도둑들이 저거 부수고 들어갈 거 아니에요?
그 여기 경찰 있어.
CCTV.
다 있어. 걱정하지 마.
저 금이야?
어. 아, 몇 번 얘기해.
이해가 안 돼, 이해가.
왜 금이라는데 왜 이해가 안 돼? 옛날 왕은 부자였어. 엄청난 부자. 그러니까 금으로 만들 수 있지.
그 땅에 있었던 그 금을 꺼낸 거야?
녹여서 저걸 만든 거지, 모양으로.
응. 안 돼.
<laughs>
두려워하지 마. 주를 기억해. 함께 하시는 주를 기억해. 크고 위대하신 주를 기억해. 모든 문제 해결사 주를 기억해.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이다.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이다. 나 양 만져버렸어. 누나 거절하네. 야, 내 걸 좀 먹었어. 오, 먹는다. 먹는다. 나도 줄래. 깜짝이야! 오, 나 잡아먹.
<laughs>
안 줘.
그래, 한 개. 한 개씩 줘. 이거.
나 싫어해. 아, 맛없어.
나도. 다시 나와봐. 언니하고 하나, 둘.
아, 내가 그거 왜?
준비됐나?
에?
1단계,
뭐야? 왜?
2단계.
아우, 야, 엉덩이 아프네. 아이, 시원하구만. 5단계 갑시다, 5단계. 아, 지금 빨라.
<laughs> 어, 쩍 벌려, 쩍 벌려.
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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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발 옮겨, 발 옮겨, 발 옮겨.
<laughs>
줄부터 잡아, 그래. 줄부터 잡아야지. 그래.
쉽지 않지? <laughs> 어?
답답해, 너무
그래, 그러, 그러, 그러. 발 옮겨.
답답해.
빨리, 왼발 옮기고.
잘하고 있는데 뭐가 답답해. 무서워.
자, 다음, 다음, 다음. 오른발.
아! 아!
그래.
나 발자 동안 진짜 별나.
오른발. 왼발. 그러고 왼손 놓고.
자기야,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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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
뭔데?
오케이.
아! 아! 아!
이 동네에 새가 사나봐. 어디서 새 소리가 나는데?
나다, 나!
<laughs>
재미없다! 내려!
손으로 줘. 손으로 줘.
내려와야.
얘들아, 이리 와, 위험해. 위험해. 걔도 위험하고 너네도 위험해. 일로 가야 돼? 걔 위험해.
위로.
원래 카메라 스타트! 그냥 뭐해?
어디가 있어?
원래 카메라.
현미야, 저기 사람 올라갔어, 저 위에. 위험하지?
응.
너도 저 위에 올라갈래?
올라가.
오케이, 차 간다.
갑니다. 와, 이렇게 책이 크잖아. 내가 들고 있는 책은 엄청 작다.
같이 올라가봐.
그래, 더 작거든. 간이니 슬라임 카페 언제 가.
사람이나 집이나 약간의 거리를 둬 통풍이 가능해지는 것이 중요하다.
아, 작지? 헤어져!